네, 팔월 십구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영찬이 혼자 나와가지고 노기 개인 레슨을 받았습니다. 이번 주까지 아마 휴가 못 간 사람들 다 가느라고 좀 출석이 주말에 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스파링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또 질문 또는 관장님이 몇 가지 설명을 해줬죠. 예, 그래서 뭐 개인 레슨, 아주 좋은 개인 레슨을 영찬이가 받은 겁니다. 오늘 좀 스파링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탭도 많이 받고, 그리고 왜 그렇게 되는지에 대해서도 또 설명도 해주고, 예, 그래서 한 시간 반 이렇게 하진 않았지만은 짧게 했지만 짧고 굵게 수업했다. 그래서 쭉 보면은 뭐 보면 압니다. 그리고 영찬이도 복귀를 위해서 이 영상을 보면은 이제 복귀가 본인이 많이 되죠. 왜 저렇게 쉽게 패스를 당하지? 아니면은 왜 이렇게 내가 하면 패스가 안 되고 관장님이 하면 이렇게 패스가 쉽게 되지? 특별한 동작이 없는데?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유심히 보면 이제 터득하는 게 있습니다. 조금씩. 예, 그러니까 열 번 보냐, 스무 번 보냐. <laughs> 그러니까 관장님이 만들어준 동영상을 여러 번 보면 안 보이던 게 보입니다. 안 보이던 게. 예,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라고 해주는 거고, 또 관장님도 그 매일매일의 이제 수업 일기를 이제 쓰는 거죠. 예, 동영상 수업 일기. 어렸을 때 국민학교, 국민학교, 그죠? 지금 초등학교. <laughs> 국민학교 갈 때는 맨날 숙제하고 일기 쓰고, 요게 이제 특히 초등학교 저학년 때 일기 쓰고, 일기 잘 안 쓰죠. 몰아 쓰고. <laughs> 몰아 쓰면 선생님이 다 안다. <laughs> 날씨 맑음 이렇게 해가지고 맨날 그렇게 그 쓰라고도 안 쓰던 일기를 이제 나이 먹어가지고 세상에 팔십억 인구 중에 저한테 일기 쓰라는 사람 한 사람도 없는데 알아서 쓰고 있습니다. 알아서. <laughs> 스스로 알아서 한다. 어쨌든 내용을 보면은 그 결과적으로 골반 맞추기를 영찬이는 이제 <laughs> 관장님도 항상 얘기하듯이 하체를 잡았다 놨다 해줍니다. 살짝 잡았는데 소리가 좀 나길래 괜찮냐 그랬더니 어, 괜찮았습니다. 네. 절대 세게 안 잡고 잡고 놔준다. 그죠? 아까 하던 얘기. 결국 영찬이는 이제 골반 맞추기에 실패를 한 겁니다. 골반 맞추기를 하냐 못하냐가 이제 가드의 핵심이거든요. 내 골반이 상대방 골반 앞에 있으면은 패스를 할 수가 없습니다. 무릎을 통과할 수 없으니까. 골반 맞추기에 실패를 한 거고, 어떻게 하다 실패하게 됐는지는 계속 보면서, 그렇죠, 터득을 하기 바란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관장님이 영찬이가 가드할 때는 골반 맞추기를 어떻게 깨는지, 결국 상대방 텐션을 죽여야 되는 겁니다. 상대방 텐션 중에 상대방 제일 센 텐션이 있고 그 다음 텐션이 있고 그 보험 들어오는 텐션도 있습니다. 예비 텐션. 그 중에 제일 센 텐션, 그리고 그거를 먼저 해제해야 됩니다. 그걸 해제함과 동시에 두 번째, 세 번째 텐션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센 텐션 하나 죽였어. 그 두 번째 텐션이 바로 타고 와. 그러면은 계속 상대방 골반 맞추기를 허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나한테 불편한 거를 일단 해제하고 그 다음 것도 연속선 상에서 그걸 해제할 수 있고, 그런 움직임이 필요한 겁니다. 항상 창과 방패입니다. 그래서 완성도가 육십인 사람이 기술에 완성도가 팔십인 사람을 하고 하면은, 완성도가 팔십인 사람은 같은 기술을 봤을 때 완성도가 육십인 사람의 문제점, 그렇죠, 빈틈이 그냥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쉽게 가는 거고, 완성도가 팔십인 사람도 완성도가 구십인 사람하고 스파링을 하면 본인의 문제점, 본인의 빈틈은 상대방한테 노출이 되고 상대방의 빈틈은 이제 안 보이는 거죠, 본인한테. 이런 겁니다. 그래서 창과 방패. 그래서 점점 수련하면서 완성도가 육십 퍼센트였던 사람이 육십오 퍼센트가 되고 팔십 퍼센트였던 사람이 팔십삼 퍼센트가 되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과정이 그 주짓수 수련의 의미입니다. 긴 시간에 주짓수 수련을 하는데 그 완성도 올라가고 상향 평준화 되죠. 그게 올라가는 게 급격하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급격하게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laughs> 네, 올라갈 수 없습니다. 드릴 마일리지가 있어야 되고 스파링 마일리지가 있어야 되고 그 계속 쌓여가는 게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딱 되진 않는다. 그 대신에 쌓인 곡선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계단식으로 올라간다. 아, 늘, 느는 것 같지 않은데 이게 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가 뭐 삼 개월, 육 개월 지나고 뭐 일 년 지났다. 늦게는 일 년, 빨리, 빠르게 이, 삼 개월. 보통 한 오, 육 개월 정도 됩니다. 오, 육 개월 정도 지났을 때 안 늘지? 하고 매너리즘에 빠지고 좀 약간 침체됐을 때 자기가 늘어있다는 걸 딱 발견을 합니다. 예, 계단식으로 는다, 주짓수는. 그래서 롱텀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조금 조금씩. 그러니까 출석을 매일 해서 조금 조금 조금씩 쌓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영찬이는 주말마다 출석도 아주 좋고, 물론 주말마다 이래가지고 일주일에 두 번밖에 못하지만 그 두 번을 알차게 한다. 그렇죠. 알차게 하고 질문 많이 하고, 관장이 동영상 만들어주면 몇 번을 볼 겁니다. 왜 저렇게 됐지? 하면서. 그러다가 어느 순간 딱 깨닫고 본인이 육십 퍼센트였던 게 칠십 퍼센트가 딱 되는 겁니다. 왜 한꺼번에 십 퍼센트가 되냐? 관장님하고 이렇게 스파링을 많이 했기 때문에 많이 늘 수가 있습니다. 한 번에 늘 때. 예. 그렇게 늘고 나면 이제 본인이 그동안 어려워했던 사람이 덜 어려워지는 거죠. 많이 어려웠는데 별로 안 어려워. 그 다음엔 어, 내가 이기기도 하네 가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주짓수 그 발달, 그렇죠. 주짓수 실력 향상하는 과정입니다. 실제로 그렇게 됩니다. 근데 한 번에는 안 된다. 오늘 하나 배웠다고 오늘 하나 그걸 쓰고 그러면 좋죠. 천재죠, 천재. <laughs> 근데 실제로는 그렇게 되는 것보다 조금 조금씩, 그 근간은 출석이다. 출석을 꾸준히 하고 관장님 하는 얘기를 귀담아 듣고 하려고 하고 질문을 많이 하고, 그 질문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 했는데 그렇게 해보지도 않고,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저렇게 되는데요. 그거는 이제 본인 안 해보고 열 번도 안 해보고 하는 질, 그건 질문이 아닙니다. <laughs> 본인이 최소한 열 번, 스무 번 하고 나서 해봤더니 아, 요렇게 발생을 합니다. 근데 그게 질문입니다. 질문하는 걸 들어보면 쟤들이 얼마큼 수련을 했는지 그 다음에 나오는 질문인지 그냥 바로 알아버립니다. 어떤 질문은 관장님이 혼내죠. 너 그거 해봤니? 어, 그 해봤니 하니까 생각나네요. 그 정주영 회장님, 그 정주영 회장님이 뭐 하라 그러면은 그 직원들이, 간부들이 그거 안 됩니다 하면은 너 해봤니? 그랬다라는 거 아닙니까? <laughs> 주짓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 프로토타입이나 어떤 기본적인 거를 딱 가르쳐주면 일단 해봅니다. 본인이 외울 때까지 해보고 한번 적용해보려고 그러고, 적용해보려고 그랬더니 그것도 한 번 아니고 여러 번 했더니 적용해보려고 그랬더니 열 번 중에 한 다섯 번 이런 현상이 벌어집니다. 이런 질문. 요것이 본인이 벌써 구십 퍼센트 성장한 겁니다. 나머지 십 퍼센트만 관장님이 답을 딱 주면, 답을 주는 순간 본인이 구십오 퍼센트가 돼버립니다. 그냥. 예, 백 퍼센트라는 거는 없다고 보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관장님이 가르쳐준 거를 해보고 적용해보려고 그러고 반복하고 요 과정이 필요하고, 그 반복하는 과정에서 이상하게 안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을 딱 몰아서 질문을 했을 때 이미 보-, 본인은 구십 퍼센트 그거를 흡수한 겁니다. 관장님이 답을 주면 그 용의 눈, 눈, 눈알만 딱 찍은 거하고 똑같이 되는 겁니다. 예, 활용점점인가? 예, 그렇게 된, 된 겁니다. 근데 대부분의 저희들이 그 과정을 다 생략하고 그냥 쉽게, 어, 잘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죠. 근데 그게 그 인간의 또 본성이기도 합니다. 뭐 대부분 그렇습니다. 대부분. 그러니까 본인이 열망하고 간절히 잘하고 싶고 요런 사람만이 그 과정을 거친다. 좋은 스승을 만났을 때. 그렇죠. 지도자를 좋은, 좋은 지도자를 만났을 때 본인의 노력이 빛을 발하는 겁니다. 예. 본인이 아무리 잘 가려고 해도 방향성이 조금 잘못되다든가 그러면은 이제 그런 현상이 안 일어나죠, 잘. 그래서 열심히 하는 제자와 그 옳은 방향으로 인도하는 그 스승이 만나면 둘 다 성장합니다. 우리나라도 성장하고. <laughs> 오늘 영찬이 열심히 했습니다. 네.